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코칭 321일차입니다. 오늘 주제는 아이에게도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다입니다. 오늘 아이가 자기 전에 저한테 책을 읽어달라고 말을 하더니만 제가 아이 베개 옆에 누워서 책을 읽어주려고 준비하고 있더니 이 아이가 관심이 보드게임 중에 자동차를 움직여서 특정한 자동차를 빠져나가게 하는 러시아워라는 게임이 있어요. 근데 그것을 게임을 실제로 하는 건 아닌데 거기에 나와 있는 자동차 타일들을 게임판에 올려놓는 걸 아이가 하고 싶다고 실제로 그래서 그걸 하고 있더라고요. 두 가지 방향이 있죠. 그냥 내버려 두거나 또는 너 책 읽어달라고 했는데 안 읽어줘, 너가 다른 짓 하니까 이제 아빠 안 읽어줄래? 라고 할 수도 있었는데 그냥 아이 스스로 선택한 것에 머무르게 했습니다. 충분히요. 저는 이 시간이 아이에게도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요. 아이에게는 몰입하는 경험이고 집중하는 경험이고 또 이런 시간에 사색이 일어나니까요. 부모는 이 시간에 아이를 관찰합니다. 이런 시간이 아이에게 주어져야 결국에는 사색이 가능한 거죠. 하지만 이런 틈조차도 부모가 왜 규칙을 지키지 않았냐고 간섭하면 사색이라는 혼자만의 시간은 아이에게 주어주지 않을지도 몰라요. 미리 어렸을 때부터 아이에게 이런 시간을 주어주는 거죠. 깊이 생각하고 성찰하는 건 다른 사람과 함께하는 게 아니라 혼자만의 시간에서 하니까요. 어렸을 때라고 이런 것이 필요 없는 게 아니라 반드시 필요하다. <clears throat> 한 가지 더. 저는 그래서 아이가 분리수면을 하고 있을 때 아이가 일어나도 움직이는 것이 웹캠에서 보여도 그냥 내버려 둡니다. 아이 스스로 나오겠다라고 선택하기 전까지 자기 스스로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빈둥빈둥 하면서 하는 시간이, 이 혼자 스스로 생각하는 시간이 아이에게도 필요하다고 느끼니까요. 여러분도 그렇게 아이에게 혼자만의 시간을 허락하면 어떨까요? 한번 오늘 저의 깨달음을 나눕니다. 네, 오늘 긍정확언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홍차 한 잔의 여유를 갖는 사람이다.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매일 아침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과 끈기를 유지한다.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다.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술술 풀어지고 있다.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악보를 그릴 수 있고 부자들의 DNA가 솟아났다. 내가 원하는 것을 매일매일 100번씩 외치고 그렸다. 그러면 원하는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다. 둘째가 태어났다. 현명하고 지혜롭고 건강하고 용감하고 배려심 있고 유쾌하고 삶에 감사함을 느끼는 둘째가 태어났다. 매일매일 글을 썼다. 내가 쓴 글이 책이 되었고 좋은 출판사를 만나 계약했다. 출판사가 먼저 연락해왔다. 내 책이 종합 베스트셀러 10위에 올랐고 전국에 강연을 다니며 선생님들과 학부모님들을 도왔다. 박수갈채를 받았다. 나와 아내는 서로의 잠재 능력을 알아차려주고 보이는 것 뒤에 있는 의미를 발견하면서 삶의 감사함을 나누고 아이의 생명력을 높여주는 표현을 하며 실수를 통해서 배우고 사랑을 쉽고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나누는 사이다. 나와 아내와 지우, 해내미는 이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들고 나 자신을 사랑하고 주변을 품어주며 삶의 감사함을 나누고 약점을 강점으로 비춰주는 가족이다. 책쓰기 프로그램을 만들었다. 책쓰기 프로그램으로 누구나 쉽고 재밌고 즐겁게 책을 쓸 수 있는 자신감을 갖게 했다. 책쓰기로 각자 인생의 주인공이 됐다. 나는 사랑을 선택하고 온 마음으로 풍요를 받아들입니다. 나는 영혼을 깨우는 강연을 하고 영혼을 울리는 책과 워크북을 썼다. 나는 삶의 모든 순간에서 배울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